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근황이 궁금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뭘 어떻게 지낼 수가 없으니까 <laughs> 계속 런던에서는 뭐 자가격리 한 두 달 하다가 한국 들어와서 한 십 주 정도 자가격리하고 지금 이제 나와서 이제 애들 보고 그냥 피신해 있습니다. 피신. 아, 오늘은 이제 케이 쓰리, 케이 포 출범했잖아요. 이제 그거 이제 홍보 영상을 좀 찍어주려고 뭐 이제 출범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여서
결과적으로 유럽도 마찬가지지만 승강제가 이제 일 부 리그부터 쭉 사 부 리그까지 내려오는데 거기에 이제 중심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죠. 이제 일, 이 부는 이미 승강제를 운영하고 있고 또 삼, 사 부가 승강제를 운영하니까 이제 길게 보면 또 이제 이 부와 삼 부에 승강제도 생길 거고, 전체적으로 뭐 이제 유럽의 어떤 그런 축구 구조를 많이 따라가고 있고 많이 비슷해져 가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있고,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더 K리그 원, 또 케이투로 가고 싶다라는 선수들의 열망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부분들은 상당히 긍정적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K리그 지도자 감독으로서 복귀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 그때는 뭐 지도자 자격증도 없어서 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전혀 관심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도자로 복귀할 생각은 없지만 축구와 관련된 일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혹시 구단주나 사무총장이나 이런 식으로.
뭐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어, 역할이고 실현이 될지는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저 역시도 그런 위치까지 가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결과를 내야 되고 그만큼의 경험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청용이 경기는 하이라이트로 어, 봤는데 청용 선수가 갖고 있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해외에서 경험한 것들을 국내 선수들에게 잘 어, 공유해 줄 수 있는 선수고 경험도 많고 또 능력도 있는 선수라서 K리그 팬들에게는 좀 더 재밌는 볼거리가 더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청용이한테도 또 나름 한국으로 복귀해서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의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견하고 자랑스럽죠. 또 어떻게 보면 저보다는 더 큰 영향력을 프리미어리그에 행사를 하고 있고, 한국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선수에게 세계 최고 수준의 선수들과 경쟁할 수 있다라는, 그보다도 더 뛰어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아시아 선수에게는 큰 자극이 될 거고, 팬들의 입장에서도 아시아 선수가 세계적으로 그렇게 훌륭한 활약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흥민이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스피드랑 마무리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부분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서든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오른발 왼발 자유롭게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은 상대팀에게는 상당히 까다로운 선수고 막기 힘든 선수라고 생각을 하죠. 기대를 하고 있고 응원은 맨유를 하겠지만 뭐 흥민이가 한 골 정도 넣고 맨유가 이기는 게 가장 좋은 결과이지 않을까 생각하죠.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토트넘 경기 결과가 상당히 중요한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경기를 시작으로 마무리까지의 순위가 결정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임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챔스를 언제 나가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빨리 나가봐야죠. <laughs> 기본적으로 토트넘은 경기하기 쉬운 팀은 아니었던 것만은 분명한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 기억으로 그렇게 졌던 기억은 많지 않았던 <laughs> 팀이기도 한 걸로 기억이 돼서 그 경기는 저 역시도 상당히 기억에 많이 남고, 프리미어리그에서 한국인끼리 겨루는 아마 첫 경기였기 때문에 뭐 그런 기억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축구를 모르는 사람한테 물어봐도 리버풀이 우승할 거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이제 단 두 경기만 남아있고 뭐 이변이 없는 한 리버풀이 프리미어리그가 생긴 이후로 첫 우승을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네요. 차박손의 일 위는 저는 네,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당시 한국 축구선수 또 아시아 축구선수 그런 업적을 낼 수 있다는 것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 하기 때문에 흥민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선수 생활이 남아있고 차범 감독의 능력을 넘어설 수 있는 위치에 있지만 지금 고르라 그런다면 어, 저는 아직은 차 감독님이 최우선순위지 않을까 생각하죠.
두 개의 심장, 세 개의 폐는 아직 잘 있습니까?
아니요, 지금은 일반인으로 돌아온 상태고요. 그런 능력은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습니다. 아마 제 아이들한테 그게 능력이 간 것 같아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축구가 잠시 <laughs> 휴식기를 갖고 있다 보니까 예전에 선수를 추억하는 것도 많고 예전 경기를 추억하는 것도 많아서 그러지 않나 싶네요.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마 이렇지 않았으면 그렇게 많은 기사가 나지는 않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언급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개인적으로 상당히 뿌듯해요. 네, 뭐 그만큼 선수 생활을 그래도 잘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라운드에 다시 돌아오세요.
<laughs> 그건 무리죠. 지금은 뭐 오 분도 뛸 수 없는 몸 상태를 가지고 있어서 어, 너무나 아, 힘들고요. 뭐 이 이후에를 어떻게 축구인으로서 보낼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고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